옛날 사이즈.
Key to saving our future.
Flatfish downshot.
Hunt them down and kill them off.
Another driven by revenge.
White and silver.
And given the strength to avenge my family against the Lycans. I was turned by a vampire.
Hard blood runs to this.
Now a new war is being waged. This day was bound to come. Vampire not. Everyone else, after centuries of war between vampire and Lycan, this may at last be a time of peace. Come and get it.
안녕하세요, 풍락입니다. 네, 지난번 군산권에 이어 오늘은 태안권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태안권 올해 두 번째인데요. 자, 지금부터 광어다운샷 시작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킵 되겠네. 선탑 더블이. 아, 쇼편. 입질 있어요. 천천히 해보세요. 이번에 입질은 또 많이 들어왔는데 뭐 버릴 게 많네요.
첫 bite는 웅도권에서 받았습니다. 자, 태안권은 이런 오전 짙은 해무를 자주 만나게 되십니다. 방생 사이즈는 아니지만 첫 수라 방생을 하기로 합니다. 자, 오늘 사용한 rod는 테일워크 바텀게임 C6M MH고요. 릴은 크레만 드래거 X입니다. 아이씨, 아헤이, 또 치고 가네.
나이스.
한번 치고 가더니 다시 오네. 시원하게 텅 한 번에 때리지 못하고 약간은 지저분한 입질이었습니다. 자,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비 같은 해무로 안경에 습기가 계속 차서 안경과 또 카메라 렌즈를 계속 닦아가며 낚시를 해야 했습니다.
자, 이제 keeping하겠습니다.
심지어 한쪽에만 안경 습기가 계속 껴서 멀미까지 해야 했습니다.
아유, 이번엔 시원하게 때렸다. 이번 입질은 카메라에 그런대로 잘 잡혔습니다. 자, 계속되는 짙은 해무 속의 옹도권 포인트입니다. 아이씨. 자, 채비는 늘 같은 걸 사용했고요. 1호 합사의 판매용 채비를 사용했습니다. 자, 봉돌 40호 봉돌이고요. 단차는 처음부터 끝까지 50cm입니다. 아이씨.
나이스 커미트.
투둑 때리네, 투둑. 뭐요? 얼마나 작길래. 당일 속조류만 빠른 짝물이 하루 종일 이어졌는데요. 채비 트러블도 좀 심했고 바닥 찍기도 매우 어려운 하루였습니다. 아, 이게 뭐요? 들어가자마자 왜 잡곡이요?
뭘 들어가자마자 다다다다 <laughs> 놀래미처럼. 우럭이요, 놀래미요? 광어네? 너무 다다다닥 거리지 입질을? 자, 당일 다른 지역 조과도 확인을 해보았는데요. 역시 짝물로 다들 고생하셨던 것 같습니다.
Nice.
오케이. 광어 비슷한 거 하나 나왔다. 자, 여섯 번째 만에 광어 비슷한 거 하나 나왔습니다. 자, 태안권은 다들 아시다시피 깊은 수심에서 강력하게 텅 하고 치는 바로 그 맛인데요.
Nice.
아, 우럭이다, 우럭. 아무래도 이상한 물의 흐름으로 인해 입질이 깨끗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첫 우럭 나왔습니다. 첫 우럭.
소소 소소 소 사이에 소소. 네.
자, 로드를 이용해 바닥을 확인하려고 천천히 내리고 있는 중에 바이트를 받습니다.
Nice.
Nice. 33m 시작해서요. 머리턱이 좀 올라가다 또 쭉 떨어져요.
자, 제가 아주 좋아하는 구간이죠. 뚝 떨어지는 구간에서 바이트를 받습니다.
그냥 내려가요.
아이, 잡고기 씨. 자, 다 올라오고 지금부터 뚝 떨어집니다. 자, 너무 깊어 썬바를 눌러 툭 떨어뜨리는 거죠. 자, 18m 정도 뚝 떨어지는 구간인데요. 바닥에 닿고 로드를 슬쩍 들자마자 바로 때립니다.
또 내려가자마자 받았어.
나도 왔는데. 왔다 가버렸어, 먹고.
나는 턱에 떨어지시면 바로 입질하네. 자, 천천히 올라가는 구간, 모래턱이나 엿등, 혹은 갑자기 뚝 떨어지는 구간 아래에 많은 입질을 받게 되죠. 자, 배가 뒤쪽으로 흘렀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뒤쪽에 계신 분들이 다 받았고요.
자, 10m 턱 부분에서 딱 받은 입질입니다.
제 차례에서는 뚝 떨어지는 구간 바로 아래에서 받은 것이죠.
좌측 뒤로 살짝 치시네요.
아,
내려가고 있어요. 나이스, 레븐 히트.
자, 저는 연달아 계속 뚝 떨어지는 구간에 내리자마자 바로 바이트를 계속 받아왔습니다.
사이즈는 아쉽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이도권 포인트입니다.
나이스.
진짜 없어요.
자, 활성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으나 아쉽지만 시원하게 떵 때려주는 것보다는 그냥 툭 치고 가거나 탁 치고 가는 정도의 입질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씨, 오랜만에 시원하게 때렸다. 씨.
네, 바로 어제죠. 현재 태양권 사이즈는 자, 5자급 이상 되는 거는 어쩌다 어복 많은 분께 나오는 거고요.
오우씨. 뭐요? 오, 사이즈 좀 되는데.
대부분 40에서 45 사이가 대부분의 사이즈였습니다.
아.
자, 물이 좀 안정되는 날 찾아갔다면 비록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입질의 시원한 맛은 느낄 수 있었을 텐데요.
이번엔 광어 좀 괜찮습니다.
옛날 사이즈.
나이스, 더블.
나도 줘.
이건 짜라요.
자, 태양권 광어다운샷 역시 개체수는 무척 많아 보이지만 사이즈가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역시 아쉽습니다.
아니네, 그래도.
자, 오늘 장원을 하신 26광의 윤광님입니다. 네, 저는 총 11광 1우럭으로 마쳤습니다. 자, 오늘도 늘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풍락 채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